연주샘의 거꾸로 기술가정 일가정 양립편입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 보겠습니다. 오늘 학습 목표는 일가정 양립이 뭔지 공부하고요. 그게 왜 중요한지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가정 양립의 상황에서 가족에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을 우리가 알아보고요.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죠. 그럼 먼저 일가정 양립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볼게요. 자, 이거는 일하는 남성과 여성과 맞벌이가 있죠. 맞벌이 부부가 일과 가정생활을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조화와 균형을 이루면서 생활하는 상태를 양립이라고 합니다. 이게 좀 긍정적인 표현이죠. 자, 이거와 비교해가지고 알아야 될 표현이 병행이 있어요. 병행. 병행은 그냥 단순히 일과 가정생활을 동시에 한다는 게 병행이에요. 자, 그러면 일가정 양립이 왜 중요할까요? 자, 중요한 이유는 개인적인 부분에서 개인이 직업을 가지고 뭔가 하기 때문에 자아 실현이 되고요. 자, 가족적인 측면에서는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겠죠. 자, 그 다음에 기업적인 측면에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는 근로자가 일을 하기 때문에 일의 효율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생산성이 향상된다는 좋은 점이 있고요. 자, 사회, 국가적으로 봤을 때는 자, 여성 인력도 많이 활용할 수 있고요. 여성이 과거에는 일을 안 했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고, 그 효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생산성이 높다고 했잖아요, 기업이. 그럼 당연히 국가 경쟁력도 향상되는 개인, 가족, 기업 모두, 국가 모두에게 유익한 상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일가정 양립을 어렵게 하는 요인들은 뭘까요? 자, 첫 번째로 가족의 구조가 변했어요. 과거에는 가족이 확대가족, 그러니까 우리 배웠던 거죠. 확대가족의 형태, 그러니까 직계가족, 뭐 방위가족, 이렇게 가족의 구성원들이 대가족이다 보니까 맞벌이하는 부부 외에도 뭐 자녀를 대신 돌봐줄 사람도 많고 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 않았죠. 하지만 지금은 핵가족화되면서 대신 가족을 봐줄 수 있는 인물들이 없다 보니까 어렵게 되겠죠. 자, 두 번째로 가족 가치관이 충돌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세대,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여성은 집안일을 해야 되고 육아를 해야 되고 남성은 바깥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아내가 여성이 더 집안일을 잘해야 되고 직장을 다닌다고 하더라도 그걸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이런 그런 가치관과 그렇지 않은 지금 현대에 와가지고 부부가 모두 맞벌이 할 수 있고 같이 분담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의 가치관 생각이 충돌하면서 생기는 문제가 있겠죠. 자, 세 번째로 근로 환경이 많은 시간을 일하게 요구가 되고 있어요. 이게 일을 잘하는 사람이 일을 많이 해가지고 회사에 더 올인하는 사람, 회사 일에 올인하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다. 직장에서 육아를 하면은 무능한 존재다. 뭐 이런 식으로 돼버려가지고 장시간 근로 환경 때문에 양립이 어렵고요.
네 번째로 아직도 성역할 고정관념이 남아있는 거죠. 아까 얘기한 대로 과거에 사람들은 여성은 육아와 가사를 집중하다가 보면 일은 방해받을 것이다. 직장 일은 방해받을 것이다 라는 생각. 그리고 직장에서 여성 근로자를 채용하는 걸 좀 꺼려한다거나, 남성이 뭐 육아휴직제라든지 가정의 일에 좀 하려고 하면 무능한 남자인 것처럼, 무능한 남성인 것처럼 취급하는 이런 고정관념이 아예 남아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일, 가정을 병행하다 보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 발생하겠죠. 동시에 하다 보니까. 자, 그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첫 번째로 역할 및 일정 갈등 문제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일과 가정생활 사이에서 역할이 여러 개가 한꺼번에 요구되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일정이 같이 겹쳐버리는 문제가 생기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직장에서 오늘 중요한 회의를 자기가 맡았는데 갑자기 학교에서 아이가 크게 다쳤다고 부모가 오셔야 된다 라고 전화를 받았는데 그게 같은 시간대에 이루어져야 되고 부모라는 역할과 회사에서 그 회의를 진행하는 그 역할이 동시에 요구됐을 때 문제가 발생하죠. 어떤 걸 선택할지 모르겠고. 자, 이랬을 때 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자, 쌤이 지금부터 설명하는 해결 방법은 개인이, 가족이 할 수 있는 해결 방법을 얘기해요. 자, 먼저 책임 감소가 있어요. 말 그대로 일이 한쪽에 몰리거나 평상시 할 수 있잖아요. 일이 과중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이 과중되지 않게끔 내가 갖고 있는 책임을 좀 줄여놓는 거죠. 평상시에. 그 다음에 위임이 있어요. 위임은 다른 사람에게 그걸 맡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회의를 지금 아이는 다쳤다고 하고 나 회의를 해야 되면 회의를 다른 동료에게 맡긴다거나 뭐 이런 방식이 있겠죠. 그 다음에 조직화가 있어요. 미리 뭐 학교에서 아이 문제로 뭐가 연락이 왔을 때 무조건 그거는 아빠가 간다, 뭐 엄마가 간다 이렇게 정해놓는 거예요. 또는 뭐 부모님에게 무슨 일이 있거나 회사 일하고 겹쳤을 때는 뭐 남편이 간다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정해놓는 거죠. 그런 상황들을 예상하고. 분할이 있어요. 분할은 뭐냐면 직장의 일은 직장에서만, 가정의 일은 가정에서만 집중할 수 있게 미리 분리해 놓는 거죠. 그리고 그 밖에 외부로부터 방해될 수 있는 것들을 최소화하는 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자녀 출산 및 양육 문제예요. 말 그대로 오늘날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그 이유가 바로 이 문제 때문이죠. 그러니까 자녀 양육 교육을 해야 되는데 아까와 같은 여러 가지 상황들, 그 다음에 자녀와 함께 시간을 보내기가 어렵죠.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들 때문에 저출산, 아이를 낳는 것도 꺼려하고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럼 어떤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먼저 계획적으로 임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부부가 맞벌이를 하는데 바로 아이를 가지면 문제가 발생할 것 같으면 몇 년 뒤에 낳자 정해놓는 거죠. 또는 첫째 아이와 둘째 아이의 터울을 몇 년을 둘 건지 이런 걸 계획해서 임신하고 가족 계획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 대리 양육인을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대신 아이를 봐줄 수 있는 사람, 교육해 줄 수 있는 사람 이런 것을 정해놓는 거죠. 뭐 사회에서 하는 베이비시터라든지 또는 뭐 부모님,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아이를 맡긴다든지 이런 방식. 그다음에 정부의 지원 정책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육아휴직제, 뭐 유연 탄력 근무제 이제 뒤에 가서 설명하겠지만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자, 세 번째로 가사노동 분담 문제가 있겠죠. 이거는 모두 다 알겠죠. 근데 가사노동이 어느 한 사람에게 공평하게 분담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겠죠. 보통은 뭐 과거에 여성이 집안일을 많이 했다는 이유만으로 직장일 하는데 여성에게 자꾸 가사노동도 많이 할 수 있게끔 분담이 안 되는 경우에 생기겠죠. 자, 어떤 노력을 할 수 있냐면 말 그대로 분담하는 방법이 있어요. 가족 구성원들끼리 역할을 나누는 거죠. 남편은 뭐 청소, 뭐 아내는 뭐 식사 준비, 뭐 아이들은 뭐 세탁기를 돌린다거나 빨래를 넣는다거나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사회화 방법이 있어요. 가사노동을 사회화하는 방법은 어떤 거냐면 외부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세탁은 세탁소, 그다음에 뭐 가사 도우미를 쓴다거나 뭐 이런 방식이 있죠. 그다음에 기계화가 있어요. 기계화는 말 그대로 우리 가전 제품 있잖아요. 가정에서 많이 쓰는 거, 뭐 식기세척기를 쓴다거나 그래서 설거지를 좀 줄인다거나 설거지하는 시간이나 이런 것을 줄인다거나 뭐 로봇 청소기로 청소하는데 보내는 시간과 노동을 좀 줄이는 방법들이 있죠. 그다음에 간소화가 있어요. 간소화는 말 그대로 집안 일을 좀 줄이는 거죠. 뭐 매일같이 뭐 집안일을 매일같이 뭐 다 하자 하는 것보다 뭐 며칠에 한 번씩 나눠서 하자 뭐 이런 식으로 간소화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다음에 생활 시간을 잘 배분해 놓는 거죠. 뭐 월요일은 청소, 뭐 화요일은 빨래, 뭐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수행표준 조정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매일매일 청소를 해야 됐었어요. 기준이. 깨끗함의 기준이. 근데 이제 이거를 조정하는 거죠. 매일매일 하는 것보다 뭐 일주일에 2번, 3번으로 줄이자 뭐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방식을 효율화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주 사용하는 거는 자주 사용하기 쉬운 곳에다 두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건 다른 곳에 두고 해가지고 그런 물건의 위치들이 정확하게 배치되어 있으면 그거에 따라서 일을 하기 때문에 크게 시간도 줄이고 효율적이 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수행 방식 효율화라고 해요. 이런 방식을 사용해서 해결할 수 있죠. 자, 마지막 문제로 경제생활 관리 문제예요. 맞벌이를 하니까 당연히 소득은 증가했겠죠. 2배로. 하지만 그 취업생활을 유지하기, 직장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의료비, 의류비, 옷을 사 입어야 되죠. 그냥 뭐 집안에 있는 옷만 입을 수는 없으니까. 그다음에 뭐 교통비라든지 또 아이를 대신 어디다 맡기다 보니까 육아 비용도 더 많이 들 것이고, 그럼 시간이 없다 보니까 뭐 직접 집에서 요리하는 것보다 외식비를 늘릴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뭐 그 밖의 상품들을 아까 얘기한 대로 가사노동 기계화하기 위해서 뭐 가전제품을 사야 된다거나 이런 비용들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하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겠죠. 그러면 어떤 해결 방법을 사용할 수 있냐면 합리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방법, 합리적인 소득 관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소득 관리 방법을 찾아야 돼요. 자, 세 가지 방법이 보통 사용되는 방법인데요. 남편의 소득은 가게를 운영해요. 생활비로 쓰고요. 아내의 소득은 저축하는 거죠. 그 밖에 이제 뭐 갑자기 누가 결혼했다 해가지고 축의금이 나간다거나 뭐 부모님이 갑자기 아파서 병원비가 나간다고 하는 거는 아내의 소득에서 이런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 방식은 일정한 금액을 각자 내는 거예요. 남편도 얼마, 아내도 얼마 해서 이걸 생활비로 쓰고 남은 거는 각자가 저축도 하고 각자가 관리하고 소비를 하는 거죠. 세 번째 방법은 한꺼번에 두 사람의 소득을 다 모아가지고 한 사람이 관리하는 거예요. 남편이 하든지 아내가 하든지. 그리고 공통의 어떤 지출이 있을 경우 공동으로 의사결정을 해서 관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렇게 개인과 가족이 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기업과 정부가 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겠죠. 아까 앞에서 좀 얘기했는데 유연근무제라는 게 있어요. 시간 선택제 해가지고 나는 뭐 하루에 몇 시간만 일하겠다. 저 급여는 좀 줄더라도 그 시간만 이용하겠다. 뭐 가정일도 해야 되니까 뭐 해서 선택근무제가 있고요. 또는 재택근무를 뭐 하는 사람도 있고요. 이제 기업에 따라 다르지만 그런 것들을 실시하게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다음에 육아휴직 제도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육아휴직제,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남성이든 여성이든 아빠든 엄마든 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그다음에 보육시설이나 방과후 프로그램들을 나라나 이런 것들을 제공해서 쉽게 아이를 맡길 수 있는 곳, 그다음에 아이들의 교육을 담당할 수 있는 곳을 늘리는 거죠. 그 다음에 경제적인 지원, 방금 경제적인 문제도 있으니까 경제적인 지원을 할 수 있는 방법, 맞벌이 부부에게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직장이 결국 직장 일에 집중하게 하고 싶은데 그러다 보니까 가정을 소홀히 해라라는 약간 문화였는데 이거를 좀 바꾸는 거죠. 그래서 요즘 그 문화의 날이라고 했죠. 매달 마지막 수요일, 매달 마지막 수요일은 뭐 야근이 없어요. 야근을 주지 않아야 돼요. 가족들하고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래서 막 할인 혜택도 주고 이러죠. 자, 이런 문화들을 조성하는 방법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일과 가정 양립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해 봤고요. 이제 이거와 관련돼서 다음 시간에는 복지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